네, 안녕하세요. 합격 무지개 특강 유아리입니다. 어, 합격 무지개 특강 합격 공관 제칠 강에, 아, 제구 강에서는요. 어, 합격 비용 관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거예요. 어, 합격 비용 관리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임용시험을 처음 준비할 때 여러 가지 문제점과 고민거리가 있지요. 네, 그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어, 비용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또 저렴한 비용으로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비용 관리를 지금부터 이야기 나누어 볼게요. 자, 합격 비용 관리는 다양하게 구분할 수 있겠지만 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먼저 임용에 직접 필요한 비용이 있고요. 그리고 임용시험을 위해서 간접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비용이 있고, 마지막으로 임용시험과 관련이 없는 비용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어, 비용에는 어떤 내용들이 포함이 되고, 그리고 조금 더 저렴하게 어, 비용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네, 어떤 방법이 있는지 어, 이야기 나누어 볼게요. 음, 귀를 기울여서 들어보시고, 그리고 임용을 지금 준비하실 분들께서는 참고해서 네, 비용을 어떻게 준비를 할까 고민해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또 임용을 하고 임용시험을 실제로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어, 지금 경제적인 부분에서 비용 관리를 잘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어, 합격 비용 관리를 어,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보면, 자, 음, 임용에 직접 사용되는 임용 직, 직접 비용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수강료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서 구입비가 들어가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하는 독서실 혹은 도서관 비용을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에 가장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것들만 임용 직 직접 비용으로 구분해 놓았어요. 자, 우리가 수강료를 조금 더 그러면 저렴하게 어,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여러 가지 어, 단가 강의가 있죠. 우리 유치원 임용시험에서는 교직 논술 강의, 그리고 전공, 유아교육 개론 강의와 누리과정 강의, 마지막 하나 기출문제 강의에서 일반적으로 한 네 가지의 강의로 강좌를 구분할 수가 있어요. 이 네 가지의 강의를 단가로 수강하시는 것보다는 연간 강의로 어, 수강하실 경우에 어, 대부분의, 네, 대부분의 강의료가 조금 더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수강료의 경우에는 연간 강의를 어, 잘 선택하셔서 일 년 동안 수강하시면 어, 공부에 있어서의 안정감도 가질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비용 면에서는 어, 저렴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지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저서 구입을 또 살펴볼 수가 있죠. 음, 임용서들은, 임용시험에 사용되는 수험서들은 어, 일반적으로는 거의 매년 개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년을 간격을 두고 개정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년도 교재에서 개정판의 경우에 많은 내용이 달라지진 않아요. 따라서 개정된 내용을 간접적으로 얻을 수가 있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어, 본서, 그 해에 나오는 새로운 수험서도 좋겠지만 경제적 측면을 고려한다면 전년도에 네, 중고 서적도 괜찮다. 그래서 중고 수험서를 구입할 경우에는 반드시 고려할 점이 비용은 저렴하지만 개정된 부분의 내용을 내가 어, 준비해서 보충할 수 있어야 된다는 단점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서 구입 면에서는 중고 수험서를 구입하는 방법이 비용을 조금 더 절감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독서실 혹은 도서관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요. 그래서 고시원에 살거나 집에 살거나 어, 집이나 고시원에서 공부가 잘 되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네, 집중, 어, 집중도의 문제 때문에 독서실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독서실이나 도서관의 경우에 어, 공부할 공간을 조금 더 저렴하게 음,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는 질문을 간혹 받는데요. 어, 가장 기본적으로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본인이 강의를 수강하고 있는 학원에, 학원에 자습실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대부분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노량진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학원 자습실을 이용하시면 비용뿐만 아니라 네, 임고생으로서의 마음가짐을 갖는데 어떤 마음가짐이죠? 맞아요. 네, 열정적이고 경쟁해야겠구나, 어, 최선을 다해야겠구나를 주변에 같이 공부하는 분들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용도 저렴하지만 마음가짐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직강이 아니고 인강으로 듣거나 거리가 멀어서 노량진 자습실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러한 경우에는 각 시도별로, 네, 또 동네마다, 동네라고 표현하는 게 친근하네요. 자, 동네마다 도서관을 운영을 해요. 그래서 어, 무료로 운영하는 도서관을 활용할 것을, 사용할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 임용에 직접 사용되는 비용으로 좀 큰 비중을 차지하는 비용이 바로 수강료, 그리고 어, 수험서 구입, 그리고 독서실이었어요. 안내해드린 방법 참고하셔서 어, 조금 더 비용 부담을 덜 가지면서 어, 경제적이면서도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어, 그 다음 내용 같이 볼까요?
네, 임용에 간접적으로 사용되는 비용이 또 있죠. 그래서 임용 간접 비용에는 어, 주거비와 그리고 교통비, 그리고 주식 간식, 그리고 우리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학용품을 네, 포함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주거비를 짚어볼까요? 어, 주거비의 경우에는 어, 보통 집에서, 네, 집에서 이동하는 경우에는 주거비가 별도로 들지 않기 때문에 괜찮은데요. 음, 서울 노량진에 오시면 상당히 많은 수의 임고생들이 노량진에서 집이 아닌 노량진에서 어, 집을 마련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두 군데를 예를 들 수가 있지요. 우리가 많이 잘 알고 있는 고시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 많이 또 활용하고 있는 원룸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시원과 원룸의 경우에는 시설이 어, 새로운 시설이냐 아니면 조금 지난 과거에 지은 시설이냐에 따라서 비용 차이가 좀 있지요. 그리고 일 인실이냐 사 인실이냐에 따라서도 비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객관적인 준거에 따른 비용 차이는 네, 비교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저렴할, 저렴하게 네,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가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노량진역 근처, 즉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의 고시원이나 원룸의 경우보다는 삼십 분 정도 도보로 이동하는 지역에 있는 거리에 있는 고시원이나 원룸이 조금 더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시설 정도에 따라서는 개인의 선택이 조금 영향을 미치지만, 따라서 개인이 조금 새로운 곳에 있어야 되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요. 이 거리, 삼십 분 정도의 이동 거리를 잘 활용하시면 어, 주거비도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지만 동일한 금액에 조금 더 좋은 시설에서 네, 공부할 수 있는 혹은 어, 숙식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보너스로 하나 더 좋은 장점은 방금 앞에서 이동해서 삼십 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걸어서 삼십 분이라는 거리는 어, 우리 임고생에게 꼭 필요한, 맞아요, 체력 관리를 위한 걷기 시간으로 아주 긍정적인 이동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주거비를 좀 저렴하는 장점과 더불어 어, 생활 속에서 공부하는 공간 안에서 특별히 운동 시간을 만들지 않고 생활 속에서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다는 일석이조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비중을 두는 교통비가 있죠.
교통비의 경우에는 가장 먼저 공부 시간을 고려해서 어, 공부 시간의 영향을 가급적 최소화하고 공부 시간을 늘릴 수 있는 시간을 먼저 고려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거리에 따라서 뭐 비행기, 그리고 기차, 그리고 고속버스, 마지막 전철, 그리고 대중버스가 있죠. 교통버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어, 이동 수단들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음, 예를 들어 제주도의 경우에는, 제주도의 경우에는 제주도에서 직접 오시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특강 때에는. 자, 어, 비용 면에서 새벽에 제 비행기를 타면 이만 원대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오후 밤에 비행기를 타도 이만 원대의 비행기 좌석이 나오기도 하지요. 이렇게 다양한 정보를 활용해서 비용은 좀 최소화하면서 이왕이면 좀 편안하면서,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동 중에 잠을 자거나 혹은 공부를 할 수 있는 조건이 가능한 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주식 간식은요, 많이 차지하는 비유, 어, 비중이 보통은 주식을 많이 그 비용으로 많이 차지하는데, 조금 더 저렴하게 먹거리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수험생들이 노량진에 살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이 많이 네, 어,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식권이죠. 네, 그래서 삼십 일치 식권, 한 달치 식권을 어, 구입해서 사용하는 경우에 조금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하나의 장점은 어, 대부분 뷔페로 운영하는 식당들의 식권을 많이 구입하시는데요. 음, 영양소를 고려하지 않아도 되게끔 다양하게 영양소가 골고루 갖추어준, 갖추어진 식단을 만날 수가 있다. 근데 노량진에 있어 보면서 느끼는 건데요. 네, 여러 군데의 뷔페를 먹으면서 깨닫는 것 중에 하나는 너무 지나치게 짜지 않는 곳을 선택했으면 좋겠다. 건강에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식권을 구입해서 식사를 해결하는 방법이 조금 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기타 학용품의 경우에는 노량진에 다띵띵 이렇게 할인을 하는, 네, 어, 학용품을 판매하는 곳들이 제법 있지요. 그래서 할인 받을 수 있는 곳을 사용하시면 학용품 그 비용 구입에서도 좀 저렴하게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앞에서 설명한 두 가지는 임용 직접 비용 그리고 임용 공부를 위한 간접 비용이었어요. 자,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삼십 초만 설명하면 되는 네, 비용이 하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비용 같이 볼까요?
자, 마지막 비용은 맞습니다. 임용 이외 비용이라고 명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임용고시를 보는 분들은 임용고시, 임고생으로서 필요한 비용을 어, 최대로 사용하시고 나머지 임용 이외 비용은 최소화할 필요가 있다. 대표적인 게 옷, 우리 또 만남, 사람과의 만남에서 사용되는 비용들, 또 어, 영화를 보거나 여행을 가거나 기타 취미생활을 위한 비용들, 이러한 임용 이외 비용을 최소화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비용 관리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비용 관리에서는 그렇다면 맞습니다. 임용, 임용에 사용되는 직접과 간접 비용을 최대화할 필요가 있고 임용 이외에 사용되는 비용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비용 관리를 왜 할까요, 과연? 음, 자, 과연 왜 할까요? 자, 비용 관리의 목표에 대해서 안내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유 있게 많은 돈을 가지고 경제적인 부분을 좀 여유 있게 준비해서 공부하면 좋겠지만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부모님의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본인이 애써서 아르바이트 하거나 혹은 우리가 유아교육 기관에서 직업인으로 네, 직업인으로 어, 수입을 얻어서 사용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부모님 이외에도 가족들의 지원을 받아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어, 단돈 백 원이더라도 임고생으로서는 귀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비용관리의 목표는 최소 비용으로, 그렇지요. 단기 합격을 하는데 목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우리 임용을 지금 어, 준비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본인이 사용되는 비용들을 적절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지, 어디에 맞추어서, 목표에 맞추어서 단기 합격을 위해서는 임용 이외의 비용보다는 임용에 사용되는 비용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임용에서 내가 지금 준비하면서 적절한 금액을 잘 사용하고 있는지, 근데 그러한 목적이 어, 단기에 최대한 빨리 붙을 수 있도록 운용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 그리고 부모님, 그리고 본인이 귀하게 만들어낸 경제적 가치들을 소중하게 사용해서 네, 아름다운 교사의 꿈을 꼭 이뤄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요. 어, 십일 강에서 만날 때까지 즐겁게 공부하고 만나요. 아리아리 합격!